저는 오랜만에 종로에 갑니다. 만나뵐 분이 계세요. 바로 이분이십니다. 사죄하라는 외침, 보상하라는 외침, 그 외침은 오늘도 계속됩니다. 그리고 그 외침은 매번 메아리가 되어 돌아옵니다.
지금부터 제1444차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시위에 함께하고 계신 시민들에게 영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.
건강하십시오. 예. <laughs> 항상 이렇게 나오시는데 한 말씀만 좀 해주시죠.
무슨 말을 할까요?
지금 정의연에 대한 문제도 많이 지금 제기가 됐는데 모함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여기는 어디예요?
네?
이 채널은 어디예요?
예.
이 채널은 어디예요?
저는 21세기 조선의열단입니다. 예, 김원봉 선생님을 저희 뜻을 받들어서 의열 정신으로.
그러면 뭐 제대로 저기 골간은 다 짚으셨네요.
예. 많이 힘드시죠?
네, 많이 힘드네요.
예, 힘내시고요, 어머니. 저희가 끝까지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이 지켜드릴 테니까 힘내시고 깨시면 됩니다.
이거는 지켜드리는 게 아니고 함께 할 일이에요.
아이, 그럼요. 함께 할 겁니다. 예. 많이 힘드시죠?
네.
예. 저희가 함께 할 거니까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예, 함께 하겠습니다, 어머니.
많이 힘드셨을 할머님 늘 함께 하겠습니다.
예.
집회를 마치고요. 정말 오랜만에 광화문을 걸어봤습니다. 고등학생 때 걸었던 그 길, 민주화의 무대가 되었던 그 길.
아주 오랜만에 덕수궁 돌담길을 걸어봤습니다. 커피를 마시면서 걸었던 풍경들이 정말 좋았고요. 이곳에서 새롭게 다시 만나봤던 정동교회와 정동극장과 예전에는 주차 미터기라고 하는데 간이 주차하던 그 길을 다시 걸어봤던 좋은 날이었습니다. 이날 제일 좋았던 거는요, 고등학교 3학년의 추억이 담긴 이 거리를 걸었다는 거고요. 이 러시아 공사관 자리에서 선후배와 함께 웃으면서 울면서 행복감을 느꼈던 그런 추억이 정말 좋았었습니다. 그렇게 그렇게 걸어서 충정로에 있는 떡볶이집에 들러서 배도 채워봤습니다. 그리고 그 배를 움켜쥐고 가보고 싶었던 다스뵈이다의 촬영지인 벙커1에도 들려봤습니다. 이렇게 하루를 보냈네요. 언제 또 이럴 수 있을까요? 다음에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